다음은 안전보건관리체계 네 번째의 위험요인 제거, 대체 및 통제 관련한 실행 파일입니다. 위험요인 제거, 대체 및 통제 관련한 실행 파일의 네 번째의 TBM 일지 파일입니다. 우리진이 업무센터 관리소장 핸드북의 안전보건에서 업무 구분의 위험요인 제거, 대체 및 통제에서 세부 업무의 관련 양식을 클릭하여 다운받습니다. TBM은 툴박스 미팅으로 작업 장소 앞에서 작업하기 전에 작업에 대한 위험예지 활동입니다. 다운받은 자료를 황화일 좌측에는 TBM 회의록 목록표를 철하고 우측에는 수시 실시하는 TBM 회의록을 철하시면 됩니다. 세부적인 실행 업무는 실행 가이드 내용에 따라 우측의 TBM 회의록에는 작업 장소에서 작업자들의 건강 확인, 1분 스트레칭, 안전보호구 확인 실시할 작업의 위험 예지 활동을 실시한 후 TBM 회의록의 작업명, 부서명, 작업 내용, 위험성 평가를 체크. 직원들 서명을 받아 철하고 좌측 목록표의 일자, 인원, 시간을 작성 후 누적하여 합산한 시간이 120분 이상이면 산업안전보건교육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바 월별 또는 분기별로 철하여 보관하시기 바랍니다.